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주론반 여섯 번째 강, 기사일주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 무진일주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기사일주예요. 육십갑자에는 좀 재밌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일주들이 있죠. 뭐 기사일주, 뭐 기묘한 기묘일주, 뭐 임자 만났다 하는 임자일주. 근데 이 기사일주는 좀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사 하면은 뭐 중세시대에 칼 쓰는 기사도 있는데 요즘 시대로 치면 뭐 AS 기사, 뭐 무슨 산업 기사, 뭐 무슨 열관리 기사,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요즘 뭐 어떤 운전 기사, 뭐 이런 식으로도 말을 쓰잖아요. 근데 실제 기사일주에 전문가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사 소리 듣는 사람들이 좀 있다. 물론 이거 약간 좀 재미로 봐야 되는 거지 뭐 완전히 일반화할 필요는 없어요. 기사일주에는 기사가 많다. 이런 형태로 보면 됩니다. 이 기사라는 거는 어떤 특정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그 관련된 일을 발휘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 기사일주도 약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 기사일주에 대한 전반적인 물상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기사일주는 기토일주가 어디서 놀고 있는 기토냐 하면은 사화의 환경을 깔고 있는 기토라는 뜻이에요. 자, 일주는 일종의 전용화돼 있는 그 전용화? 일종의 친위라는 말을 붙이면 될 것 같아요. 8개의 글자가 사주에 있는데 일간이 친위로 가지고 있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군대로 치자면은 히틀러의 친위대, 뭐 윤통의 친위대, 뭐 이런 형태로 뭔가 내가 직할로 다루고 관리하는 무기가 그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 출신 대통령은 변호를 잘할 거고 법을 잘 알겠죠. 군인 출신 대통령은 군대를 잘 다스릴 거고, 그렇죠. 뭐 기업가 출신 대통령은 뭐 경영을 잘할 거고, 뭐 이런 느낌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무기, 첫 번째의 친위 아이템, 뭐 이런 형태로 볼 수 있지. 롤플레잉 게임 하는 사람들은 그 게임 캐릭터가 뭐 각종 뭐 모험을 할 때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무슨 무기라든가 뭐 호위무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거 내가 NPC 아니야, 이거 내가 직할로 나만 따라다니는 아이템이야, 이런 거 같은 경우가 일종의 8글자에서 일지 바로 밑에 있는 자신의 직할 무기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기토일주는 자신의 직할 무기가 정인입니다. 정인.
그러니까 마법사에 비유하자면 이 사람은 정인의 마법을 부리는 사람이야. 정인 마법은 어떤 사람이죠? 뭐 힘쓰고 몸쓰는 사람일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무진일주는 친위 비견을 데리고 다니는 거죠. 나와 한 몸처럼 움직이는 사람들과 함께 나를 지지해주고 밀어주고 지원해주는 사람과 함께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주체성 있게 밀고 간다. 그래서 내가 뭘 하려고 하면은 늘 주변에서 그래 내가 도와줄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나 설사 그런 사람이 없으면 그냥 나 자신이 그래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무진일주는 친위 비견을 거느렸다고 한다면 기사일주는 친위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뭐 액면 그대로 옛날식으로 해석을 하지만 엄마가 내 편이다, 엄마가 나를 띄워준다 라고 볼 수는 있는데 요즘 같은 핵가족 사회에서는 엄마가 내 편이다 라고 말하기는 좀 그래요. 그것보다는 나의 직속, 지식, 자격, 공부, 노하우가 있다 같은 거예요. 일지에 화를 가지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내가 만들어내는 개인적 환경은 밝고 화려한 사오미의 세계로 갈 수 있는 밝고 화려한 드러내고 핫한 지식과 정보로 무장을 한다. 이게 기사일주에 제일 잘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사주를 결정론적으로 보느냐 계획론적으로 보느냐는 측면에서 이제 호신쌤은 사주는 영혼이 짠 계획이다라고 말하는 계획론적으로 봐요. 그러면 계획이라는 개념은 그죠? 마치 우리가 미국 여행을 가기로 생각을 하고 몇 달 전부터 치밀한 계획을 짜서 미국 여행을 잘해야지 하면서 계획을 이리저리 짜고 계획에 따라서 미리 호텔도 예약하고 항공권 예약하고 가이드 예약하고 식당 예약하고 학교 예약하고 했어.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미국에 가서 길을 잃어버렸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난 여기, 난 누구, 여긴 어디 이런다 그러면 얼른 내가 짠 계획을 봐야지. 아, 이럴 땐 이렇게 하라고 돼 있구나. 아, 이때 이 사람을 만나면 되겠구나. 아, 원래 내가 여기 온 목적이 이거구나 라고 해서 내가 짠 계획에 다시 합류를 하게 되면은 그 계획을 완수할 수 있겠죠. 저는 사주를 그런 느낌으로 봐요. 그런 느낌에서 일지의 사화를 가지고 있다는 뜻은 기본적으로 너가 직할로 사용할 수 있는 무기, 제1번으로 쓸 수 있어 꺼내 쓸 수 있는 무기는 너의 지식정보, 노하우 이런 건데, 지식정보, 자격, 노하우, 인성인데, 근데 이 인성이 목화토금수 중에서 화인성이야. 화인성. 그러면 이제 화라는 물상과 십성적으로 인성이라는 물상을 같이 합쳐보면 되죠. 화라는 거는 좀 쉽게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 HOT예요. HOT. 핫한 거죠. 핫한 거. 그러면 핫 이슈, 핫인물, hot place, hot item. 이게 뭐죠? 지금 당장 유행하고 있는 거. 뭐 옛날에 유행한 거 말고 미래에 유행할 거는 목이에요. 목. 목은 앞으로 잘 될 거. 지금 잘 된 게 아니고 목은. 네, 그런 거죠. 화는 지금 잘 된 거. 금은 왕년에 잘 됐고 잘됨이 증명된 거.
수는 왕년에 잘 됐는데 지금은 좀 휴식을 취하고 미래를 대비해서 충전을 하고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막 활용되고 사용되는. 그러면 기사일주는 자격을 따면 무슨 자격을 따면 좋을까? 지금 핫한 자격, 이슈가 된 거, 지금 밝고 화려하게 쓰기 좋은 거, 저 이왕이면 드러낼 거. 그러면 일종의 핫한 거니까 최신, 아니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 이런 것들. 근데 설사 이슈가 된 게 아니었는데 내가 썼더니 이슈가 될 수도 있는 형태, 뭐 그렇게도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남들이 보기엔 이슈가 아닌데 본인은 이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사주는 지극히 개인적인 물상이니까 뭐 자기는 무슨 딱정벌레를 양육해 키워가지고 막 딱정벌레 분양하는 사업을 막, 아, 이게 요즘 핫한 사업이야. 그런데 다른 사람이 들으면 뭐 딱정벌레 분양 사업이 핫한 사업이야? 야, 그건 축토 사업 아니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제 본인은 그걸 핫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사일주가 세상을 잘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자기만의 지식 정보 핫하고 드러내고 밝힐 수 있는 인성, 자격, 공부, 지식, 정보, 학식, 이런 요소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인성을 잘 활용하는 지식 정보 시대에서는 이런 화인성을 자신의 1순위 아이템으로 쓴다는 건 유리한 거고, 근데 옛날에 한 100년 전에 조선시대에 무슨 농촌에서 평민의 자식으로 태어났으면은 요소가 그닥 유리하지 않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인성이 강해지면 식상 대신 인성을 좀 더 쓰려고 하는 형태들이 나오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밭에 가서 아무 생각 없이 부지런히 일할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어떻게 하면 밭에서 일을 좀 줄이고 다른 걸 좀 오늘 쉬어볼까 뭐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만약 옛날 이게 서당에서 공부를 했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옛날 시대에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서당에 가서 공부를 하고 글을 깨우칠 수 있었죠. 옛날 조선시대 문맹률이 90%잖아요. 거의 10명 중 한 20명에 1명 정도나 글을 알았지. 20명에 19명은 글을 모르더라. 그런 사회였으니까. 아, 옛날에 글 공부하기도 힘들었을 거야. 세상에 한자를 알려면은 일단 천자문 다 떼야 되고, 뭐 천자문 가지고도 부족하죠. 뭐 한 만자 정도는 알아야 이게 해독이 될 테고, 이제 그걸 또 활용하는 법도 알아야 되는데, 아이, 우리의 한글 얼마나 편해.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쓰면 되니까. 자, 기사일주는 말 그대로 기사입니다. 일지의 화를 만들어야 되는 개인의 역할과 사명이 있는 거예요. 자, 사주에서 연주하고 월주는 내가 태어났더니 사회가 그렇게 돼 있더라 같은 요소입니다. 뭐 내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 나가는 사회라기보다는 내가 태어났더니 내 사회가 이렇게 돼 있어. 멀리 갔더니 연주, 나랑 가깝게 접해 있는 환경이 월주 같은 환경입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환경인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일주나 시주는 내가 만들어가는 환경이야. 내가 만들어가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일주는 쉽게 말해서 일지의 지식정보를 쌓으라고 되어 있는 거고, 시주에도 만약에 화가 많으면 지식정보를 더욱 갈고 닦아 활용하라. 뭐 이런 요소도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기사일주에 대한 이제 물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토는 음토와 양토 중에서 음토에 속하는데 제가 지난 무토 편에서 얘기를 드렸다시피 무기토는 중간지대이기 때문에 굳이 음양의 차이가 드러나지 않는다. 목화, 금수는 음양의 차이가 드러나는데 토는 그놈이 그놈인 토라서 큰 차이가 안 난다라는 느낌이에요. 야채가 살짝 들어간 두부와 고추가 살짝 들어간 두부는 그냥 두부야. 그게 뭐 야채 맛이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두부에 야채가 살짝 들어간 두부. 그러니까 사실 음토와 양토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았으면 좋겠어요. 가끔 기토를 보면서 기토는 습토기 때문에 기토에서 나무를 키우면 나무가 뭐 축축해서 죽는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기묘일주한테 묘목이 자라기 어려운 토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형태들이 나와요. 특히 뭐 정묘일주 같은 경우는 축축한 묘목이 정화의 꽃을 피우니까 뭐 냄새가 난다, 연기가 난다 해가지고 나는 사실 그런 형태의 관념 설정을 확장 해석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확장 해석은 일종의 본연의 해석에다가 살을 덧대가지고 이만하게 확장을 해놓는 건데, 여기서부터 확장 해석을 하게 되면 좋다 나쁘다라는 의미를 부여를 하게 돼. 그래서 확장 해석으로 본연의 뜻을 왜곡시키는 거다라는 뜻이에요. 저는 무토나 기토는 좋거나 나쁜 글자가 아닙니다. 기토는 습토니까 이래서 좋고 이래서 나쁘다 이런 개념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니 기토가 뭐 저기 뭐 4월의 기사 그럼 이게 습토야? 불덩어리 같은 환경의 기토면은 이게 습토라고 볼 수가 없죠. 이건 건토라고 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주변 환경이 아무튼 토라는 애는 물하고 섞이면 물하고 놀고 있고 불하고 섞이면 불하고 놀고 있고 목하고 섞이면 목하고 놀고 있는데 자기 색깔이 없어. 그러면 어떤 거야? 나쁜 애들하고 어울리면 나도 나쁜 놈이고 좋은 애들하고 어울리면 나도 좋은 놈이고, 그러다 나쁜 놈, 나쁜 남자랑 어울리다가 막 마약을 하고 살았는데 갑자기 착하고 좋은 남자를 만나니 이번엔 개과천선을 해가지고 뭐 이런 형태잖아. 그리고 아주 나쁘게 놀던 애들을 좀 적당히 중화시켜서 놀게끔 해줄 거고, 아주 공부벌레 애들을 적당히 다른 사람들을 접목시키게 해줄 거고, 이제 그런 느낌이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음양은 크게 구분하지 말자. 촉촉한 토이다. 이것도 그냥 참고만 하세요. 자, 무토가 지상의 토라면 기토는 지하의 토, 뭐 속토 이런 식으로 비유를 하기도 하고요. 다음은 보통 무토하고 기토의 차이를 비유를 할 때 무토를 큰 산으로 비유를 하고 기토는 적절하게 목적과 용도를 가지고 가공된 어떤 곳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기토를 들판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래서 이제 기토탁임 같은 경우에 임수가 몰아닥치는데 들판으로 어떻게 물을 막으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 그 요즘 시대에는 들판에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기토는 들판에서 뭐 밭에서 농사를 짓는 형태라기보다는 공원에 좀 더 가깝습니다. 일종의 특정 테마파크 같은, 그러니까 무토가 자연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국립공원 같은 느낌이라면, 그래서 만물이 그곳에서 뛰어놀고 있는 모습이라면, 기토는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집중화시켜서 좁은 곳에 그 고효율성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무슨 과학 테마 공원 가면은 거기 걸어서 한 15분 정도의 거리인데 그 안에 각종 과학시설들과 체험시설을 갖다 놨다. 어떤 곳에는 뭐 건강힐링 체험센터, 어떤 곳에는 뭐 자전거 무슨 공원, 어떤 곳은 특별히 무슨 무슨 꽃을 볼 수 있는 무슨 뭐 해바라기 공원 파크, 어떤 곳에는 연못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각종 연꽃을 만들어 놓은 뭐 연꽃 테마 무슨 정원. 그래서 일종의 뭐 순천만 하면은 유명한 게 그곳에서 국제정원 대회를 열어서 정원들을 꾸며놨죠. 정원들은 계획된 거죠. 자연 상태로 그대로 만든 게 아니라 무토를 가공해서 핵심 성분만 뽑아낸 것 같죠. 마치 제약회사에서 특정한 뭐 고사리에 들어있는 무슨 무슨 성분만 골라내가지고 요만한 알약에 담았어요. 요만한 알약 하나에 고사리 500g 먹는 정도가 고사리 두 근 먹느니 이 알약 먹는 게 해당 성분을 추출시켜놨어요. 그래서 일종의 기토는 압축되고 함축되어 있는 형태에 비유할 수 있어요. 군대에 비유를 하자면은 무토는 군대라고 표현할 수 있고 기토는 특수부대라고 표현을 할 수 있죠. 일단 군대는 야 병력을 한 3개 대대 정도는 보내서 한 1000명 정도는 보내라. 근데 특수부대를 1000명씩 보내지 않잖아. 특수부대는 정예요원들 한 20명 보내서 사건을 시끄럽지 않게 조용히 해결해라. 예리하게 그 부분만 골라내라. 딱 저격범만 테러범만 잡아라. 다른 거 시끄럽게 하지 말고. 그래서 기토는 특정 분야에 좀 더 집중화되어 있다. 그래서 무토가 좀 더 다목적이라면 기토는 조금 더 특성화, 무슨 분야에 이 사람 되게 잘해. 무토는 이렇게 가르치면 이것도 좀 하고 저렇게 가르치면 저것도 좀 하고. 그런데 기토는 조금 더 특성화돼 있다. 특히 기토가 천간에서 갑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기토는 원래 갑을 심으려고 만들어진 공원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기토에게 걸맞는 정관의 지위 조직 단체를 만나게 되는구나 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가끔 이 기토일주 중에 천간에서 을목 쓰는 사주들이 있습니다. 을목. 이게 뭐냐면 이제 민들레밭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곳에서 무슨 억새풀이 잔뜩 자라나고 있는 듯한 느낌인 거죠. 뭐 포플러 거리를 만들려고 공원을 설계를 했는데 그곳에 무슨 백장미가 확 뿌려져 있더라. 약간 그런 느낌 같은 거죠. 그러면 기토는 을목을 싫어하느냐라고 보면, 아, 그래, 갑목이 오면 좋은데 뭐 을목도 나쁘진 않아. 그냥 을목도 잘하게 해줄게. 약간 그런 느낌이다. 근데 기토가 갑목을 만나면 본연의 목적에 맞게끔 움직이는 기토라고 한다면, 기토가 을목을 만나고 있으면 약간 본연의 목적에 약간 맞지 않는 그런 느낌 같은 거죠. 예를 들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지상병력이 부족하니까 해군에서 저기 함선 타던 친구들을, 병사들을 전부 다 육군으로 보내가지고 그곳에서 총 쏘고 돌격하라 그러니까 배 다루는 건 잘하는 친구, 뭐 레이더 조종 같은 거 하던 친구들이 총 들고 달려가려고 하니까 야, 레이더 조종수를 가르치느라 몇 년을 교육시켰는데 저렇게 총알받이로 내보내다니, 약간 이런 느낌 같은 요소도 있다. 공수부대를 일반 지상부대로 쓰게 하더라. 약간 이런 요소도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기토가 갑목을 쓰는 거와 기토가 을목을 쓰는 거에서, 그래서 기토가 을목을 쓰게 되면 조금 더 자신이 전용화된 일에서 좀 더 확장되는 일이나 좀 더 특수한 경우의 일들을 하는 경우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기토일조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원래 젊었을 때 학교 교사가 되는 공부를 하셨는데 지금은 무슨 일을 하시냐면 장애인 특수재활 쪽에 일을 하세요. 그래서 학교를 가기는 갔는데 특수반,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특수반 아이들이 좀 있거든요. 장애인 학교로 갈까 일반 학교를 갈까 경계선에 있는 애들 중에 일반 학교에 특수반을 만들어서 운영하는데 거기서 보조교사로 활동하시는 분. 원래는 일반 정교사 교육을 받았지만 하시는 일은 특수교사의 일을 하고 있구나. 뭐 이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겠죠. 자, 우리 기토의 특징은 포용력이 있다, 뭐 적이 없다. 사실 이게 특징이 무토와 기토가 마찬가지. 사실 이거는 이렇다라기보다는 이래야 한다라는 말이 더 맞는 거예요. 그래서 무토나 기토는 가급적이면 적을 두지 말아야 한다. 제가 무기토를 지난 시간에 무토에 대해서 주구장창 설명을 했던 게, 무토는 산신령 같은 거다. 적이 없어야 된다. 얘하고도 친구, 쟤하고도 친구. 그래서 서로 목화금수, 반목 대립하는 기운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협력할 수 있도록 모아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 오펜하이머라는 영화가 작년에 했었는데, 그게 일종의 미국에서 원자폭탄 만들려고 2차 대전 때 네바다 사막에다가 무슨 마을을 하나 꾸며가서 거기서 4만 명의 과학자들과 가족들을 모아가지고 가둬놓고 너희들 핵무기 만들 때까지 사막 못 벗어난다. 반드시 만들어라 했더니 과학자들이 그 당대 최고의 물리학자들이 모여가지고 군사학자, 물리학자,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위해서 뭉쳤는데 그 안에서 대립하고 반목하고 싸움이 막 일어나죠. 우리가 핵폭탄을 만들면 우리는 살인자가 되니까 핵폭탄을 만들면 안 된다 하는 과학자들과 우리가 빨리 핵폭탄을 만들어야 전쟁이 빨리 끝나니까 이게 좋은 일이다 하는 과학자들끼리 서로 막 싸우고 막 인터뷰하고 반목을 하는데 오펜하이머가 닥치고 일단 만들자. 사람들을 막 포용을 합니다. 당시 오펜하이머가 했었던 그 핵폭탄 만들기 프로젝트, 거기에 참여했던 과학자들이 이후에 일본의 원자폭탄 두 발이 터져가지고 수십만 명이 사망하는 모습을 보고 이후에 과학자들이 전부 다 반전론자들로 돌아섰고, 이후에 이제 소련에서 핵폭탄보다 훨씬 파괴력이 센 몇십 배 센 수소폭탄을 만들 때 미국의 과학자들이 아, 우리 핵폭탄 안 만들 거예요. 수소폭탄 안 만들 거예요.
근데 이제 이후에 이제 미국의 메카시 선풍이 들면서 나라의 일에 협조하지 않는 사람들을 간첩이나 뭐 공산주의자로 몰아서 막 처형을 하거나 숙청을 하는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그 영화에서도 보면 오펜하이머가 후반부에 공산주의자로 몰리는 뭐 그런 형태들이 나오죠. 수소폭탄 만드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지 않고 반대를 했기 때문에 뭐 이런 내용들. 아무튼 이 토라는 물상은 그래서 핵폭탄 만들자는 파도 아니고 핵폭탄을 만들지 말자는 파도 아닌 중간에서 야, 너 내 친구지, 야, 너도 내 친구지, 너 나랑 함께 일했지, 우리 같이 여기서 협력하고 협의해서 회의를 하자. 그래서 결국은 서로 반목하는 사람들, 대충돌이 일어날 뻔한 사람들을 모아서 결국은 프로젝트를 완성시킨다. 그래서 그 제가 쓴 그 군겁쟁제 관련 논문에서도 그 무기토 일주에 토를 잔뜩 깔고 신금과 임수를 쓰는 사주가 있는데, 그 비겁 6개의 식상 하나 재성 하나 있는 사주인데, 그 사주가 인사관리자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비견겁재들이 전부 다 토야. 사람들을 전부 모아가지고 섞어가지고 한 덩어리로 만들어서 IT 회사의 부사장이 됐는데, 부사장이 됐었던 이유가 뭐 기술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뭐 학벌이 좋은 것도 아닌데, 이런저런 종류의 미국의 IT 업체 보니까 인도인도 있고 히스패닉도 있고 흑인도 있고 백인도 있고 아시아인도 있고 일본인도 있고 별의별 인종들이 다 모여가지고 거기서 뭘 하려고 하니까 화합이 안 되는데, 그 사람이 가서 히스패닉하고도 친구되고 인도 사람하고도 친구되고 백인하고도 친구되고 한국인하고도 친구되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끔 해주더라. 이게 일종의 무기토다운 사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포용력이 있어 적이 없다를 단정지어 말하는 게 아니라 무기토는 포용력이 있고 적이 없어야 한다라는 말이 더 맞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은 내 사주가 본연의 맛을 낼 수 있다는 거죠. 두부는 두부다워야 되고 소금은 소금다워야 되고 고추는 고추다워야 되는 거죠. 근데 두부가 나 고추 될래, 나 소금 될래 하면 곤란한 거다라는 느낌이라고 보면 됩니다. 신용이 있다, 뭐 순박하고 부드럽다, 성실하고 중용을 지킨다, 언행일치하려고 노력한다. 이거 엄밀히 말하면 언행일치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걸 단정적으로 기토일주는 언행일치를 하고 노력을 한다라고 단정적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주변에서 한 10명 찾으면 에이, 그 중에 아닌 애도 있던데, 야, 내 동생 기토일주인데 아니던데, 뭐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하여야 한다. 다음, 무토에 비하여 보다 순발력이 있다. 특정 분야의 전문성을 보다 가질 수 있다. 호불호로 보자면 무토가 원핵세포면 기토는 간세포나 혈액세포로 어느 정도 순화가 돼서 난 이제 혈액으로 갈 거야, 나는 이제 간으로 갈 거야 하는 거죠. 근데 무토는 난 아직 뭐로도 분화될 수 있어. 나는 혈액도 될 수 있고 뼈도 될 수 있고 간세포도 될 수 있어. 나는 아직 원핵세포야. 뭐 이런 형태라고도 볼 수가 있는 형태입니다.
자, 기토의 직업은 무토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게 다 똑같이 지금 써놨습니다. 중개, 조정, 조율, 협의, 융합, 결합, 배경을 만들어주는 일, 어울리게 하는 일, 화합하는 일, 무대를 만들어주는 일, 멍석 가는 일, 매칭하는 일, 인재들을 모아서 그들이 함께 팀플레이를 하여 무슨 프로젝트를 이룰 수 있게끔 하는 일, 배우들과 작가와 감독들을 모아가지고 무슨 영화를 만들 수 있게 하는 일, 뭐 건축업자하고 뭐 건축기사하고 뭐 분양사하고 투자사들을 끌어모아서 함께 무슨 지역 개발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느슨하게 묶어주는 일, 이런 형태들이 모두 요 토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꼭 무기토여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뭐 갑일주거나 경일주인데도 지지에 토를 적당히 가지고 있으면은 그 토로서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자, 기토는 중재와 중도를 상징하는데 좀 더 함축적이고 좀 더 음적이라서 기보다는 좀 더 질을 따진다. 기는 야 그냥 하고 보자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라는 게 기구. 이게 마치 일본이 무모하게 야 우리 미국에 전쟁 걸어서 대동아 공영권을 만들자 하는 건 기구. 뒤에서 현실론으로 야 우리가 지금 그만한 병력이 안 돼. 야 미국 건들면 우리 질 거야. 야 질 것 같은 싸움 안 하는 게 낫지 않아? 이거는 실리적이죠. 요거는 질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무토가 좀 더 명분적이라면 기토는 좀 더 실리적인 요소를 따져서 움직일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기토가 사화의 자신의 직속 환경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좀 밝고 화려하고 뭔가 드러나고 밝히고 현대사회로 보자면 사화는 정인이니까 어떤 자신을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 어떤 정보적인 환경이나 전문적인 지식정보 자격 이런 것을 갖추어야 기사가 기사로서 제대로 활동을 할 수 있구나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 사화의 물상을 좀 보도록 하죠. 자, 요 칸에 들어있어요. 사화, 동물로는 뱀입니다. 뱀이 상징하는 게 뭐냐 하면은 이중성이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성경책에도 보면은 뱀이 그 뭐 꼬시는 인자로 나오죠. 그래서 근데 이 뱀이라는 동물은 또 서양에서 이 건강, 힐링, 의료, 보건, 구제 이런 형태로 나와요. 그래서 이 적십자사 로고에 보면은 이렇게 뭐 막대기에 뱀이 이렇게 휘감고 있는 물상이 나오는데, 그래서 그 뱀이 그 사람을 구제하고 힐링하고 하는 모습으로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뭔가 건강, 힐링, 의료로도 사용이 되는데, 근데 보통은 뱀을 상징하는 건 이중성입니다. 이러면서 이러기도 하고, 요러면서 요러기도 하고, 저러면서 저러기도 하고, 이거 싫다면서, 그쵸? 그러니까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뭐 그것도 어떻게 말하면 이중성이죠. 싫대놓고 알고 보니까 짜장면을 좋아했었어. 근데 왜 겉으로는 싫다고 한 거야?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뭐 돈이 한 그릇밖에 없으니까 뭐 그런 거긴 하죠. 그래서 이 이중성은 다른 측면에서는 다재다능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난 시간에 진토 시간에도 제가 표현을 했죠. 진토는 버라이어티다. 버라이어티는 외면으로 뭔가를 보여주고 드러내고 밝히는 퍼포먼스성을 가지고 있다 같은 형태예요. 영화 만들 때 예고편 잘 만드는데 본 영화가 재미가 없으면 <laughs> 이상하다. 근데 예고편이 아예 없는데 본 영화가 재밌으면, 홍보 마케팅도 안 했는데 입소문으로 영화가 퍼졌으면 이건 술토. 진토는 좀 보여주고 비추고 드러내서 밝히려고 하는 거죠. 인묘는 무언가를 시작한 거고 사오미는 그게 확산되고 히트친 거야. 근데 그 중간을 연결해 주는 게 진토입니다. 그럼 진토가 하는 역할이 뭔가? 새롭게 시작한 것을 막 전환시켜서 이제는 2차 확산시켜야 돼. 자, 그 중간에 관절 역할을 맡고 있는 게 진토인데 진토 다음에 나오는 글자가